죽기 전에 꼭 봐야 할 세계 절경 10선. 그랜드 캐니언, 미국, 수억 년의 세월이 만든 협곡, 붉은 바위 절벽이 황홀한 풍광. 남극 대륙, 남극, 얼음 위에 고요한 대지, 황제 펭귄의 천국. 마추픽추, 페루, 잉카 문명의 숨결, 구름 속 공중도시. 노르웨이 피오르드, 노르웨이, 빙하가 만든 수직 절벽과 깊은 바다의 만남. 모아이 석상 이스터섬, 칠레, 신비로운 석상과 고립된 태평양 섬의 아름다움. 히말라야 산맥 에베레스트 전망, 네팔 세계 최고봉의 위엄, 하늘 아래 절대 풍경. 와디 럼 사막, 요르단, 붉은 바위산과 사막의 몽환적인 일몰, 영화 마션 촬영지. 오로라, 아이슬란드, 핀란드, 북유럽 북극권 하늘을 수놓는 자연의 마법쇼. 모레아 섬 프랑스령, 폴리네시아 남태평양 청록빛 바다와 초록의 산, 낙원의 전형. 요세미티 국립공원 미국 엘 캐피탄 절벽과 폭포, 사계절 풍광의 진수.